어, 라이브 투디 애니메이션 작품을 보여드릴 강도영입니다. 먼저 목차로 투디 Live란, 그 다음에 투디 Live 예시, 그리고 저의 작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투디 Live라는 것은 어, 원, 원화의 이미지를 질감 그대로 유지하면서 입체적이게 움직이는 것인데, 저는 일단 한 가지 그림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는 것을 했습니다. 예시로 보시면 첫 번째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나눠서 두 번째 이걸 합친 다음에 그 마지막에 이렇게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 있는 것을 투디 Live로 저는 선택했고요. 주의할 점은 안 보이는 것까지 전부 다 <laughs> 그려야 하기 때문에 선이나 어, 겹치지 않도록 레이어를 잘 나눠야 하고요. 어, 유저가 볼 수, 볼 때는 뒤에 있는 선이 잘 안 보이도록 해야 합니다. 저는 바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애프터 이펙트의 그 핀셋 툴로 이용해서 하나하나 찝은 다음에 이제 시간초를 재서 총 저는 육 초로 반복 재생하는 식으로 하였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한 가지 그림으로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인데요. 이제 노래가 길기 때문에 다음 바로 영상으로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작품은 저희 학과에서 쓰는 프로그램들을 넣어서 제가 이때까지 이 학교에서 만든 작품들 이미지와를 다 합쳐서 만들었습니다. 어려웠던 점은 이게 크기랑 회전하는 게 좀 어려워서 그 부분이 좀 어려웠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짧게 보여드리고 마지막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영상 프레임이 좀 어려워서 좀 버벅거리는 느낌이 있고 좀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도 있지만 추후 좀 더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핀셋을 더 잘 다룰 수 있도록 고쳐볼 예정입니다. 네, 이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